자, 10월 7일 날 내일 하고, 자, 점령전 베타 나오고 추가되는 길드 점령전 베타 버전으로 진행이 안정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며 수정 및 개선에 필요한 부분은 1대1 문의나 공식 카페 버그 건의 게시판을 통해 언제든 소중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베타에는 업데이트 이후 2주간 진행되며 추후 개선을 통해 정식 오픈 예정입니다. 여튼간에 운석 점령전 요번주에 하고 운석하고 길레하고 운석하고 길드레이드 점령전 베타 버전에도 길드레이드와 비슷한 수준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길드 점령전 베타는 길드원들이 협동하여 적 세력의 거점을 점령하는 PVE 콘텐츠입니다. 거점은 전투를 통해 점령할 수 있고 점령한 특정 거점들이 제공하는 점령 효과를 활용하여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길드 점령전 하면은 단계 내 방어도를 깎아 컨트롤 타워 방어 체계를 무력화시킵니다. 군수 트럭을 점령하여 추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허, 무속이고 74레벨에 2400 이러면은 뭐 약간 좀 기믹이 있는 길레인데? <laughs> 어? 그렇죠. 길레의 보스들을 맵에 분포시켜 놓은 거지. 뭐 근처에 먹으면은 이제 뭐 버프 받고 그런 거 아닐까? 컨트롤 타워의 중간 보스 쓰러뜨리면은 해당 군수 트럭을 제외한 모든 잔여 거점은 자동 점령되고 다음 단계를 막는 전장의 안개가 사라집니다. 단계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존재하며 단계가 높아질수록 난이도도 높아집니다. 어허, 못 보던 애들도 있는갑네요. 이건 좋다. 이거 좋네. 단계별로 진입하여 안쪽 사령부에 있는 최종 보스를 쓰러뜨리는 것이 점령전의 목표입니다. 사령부를 일찍 점령한 길드는 사령부를 점령한 뒤에 공략할 수 있는 히든 군수 트럭을 통해 추가 보상을 획득합니다. 오호. 거점의 점령. 거점의 점령 방식은 따라 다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반 거점, 지정된 스테이지를 클리어 횟수 달성, 거점의 보스 처치, 전략 거점. 맞네요. 무기고. 무기고가 위치한 단계에서 길드 전체의 버프 효과 부여, 화약고, 목표 거점의 클리어 횟수 증가 또는 보스 몬스터의 데미지 적용, 화약고 효과로 보스 몬스터의 체력을 0으로 만들거나 클리어 횟수를 모두 달성할 수는 없습니다.
목표 거점에 보스 몬스터 데미지 적용. 포대 효과로 보스 몬스터의 체력을 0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목표 거점의 특수 규칙 제거. 상하 목표 거점 또는 방송센터가 위치한 단계 몬스터 레벨 감소. 꽤 있네요. 작전지도 거점에 마커를 지정하여 길드원과 전략적으로 점령에 임할 수 있습니다. 마커는 길드 마스터만 지정이 가능합니다. 솔로는 뭐 그건 자업자득이죠. 라운드 보상. 근데 아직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남은 시간 해가지고 빨리 들어가야지. 터치하면 누적 보상 종류와 현재 획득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보석을 주기 때문에 확인해야 되네. 점령 기록, 거점 점령 기록과 점령 효과, 길드원 참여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오네요. 되게 좀 안 번거로웠으면 좋겠는데. 보스 정보. 아, 이제 이게 나오는군요. 이제 이게 나오네. 와. 어찌 보면은 저수지의 뱀하고 싸우는 거구나. 새로운 보스가 나오는 거네요. 빨간 모자, 덴드로비움. 이거 너무 뻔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요. 일본 서버에 나오면 바꿔야 될 텐데. 프로필 길드 카드 추가. 자신의 프로필 카드와 길드 카드가 추가됩니다. 변경된 프로필 카드는 갱신되기까지 10분에서 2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고, 카드 왼쪽 상단의 카메라 버튼 터치 시 디바이스 갤러리 카드 이미지가 저장됩니다. 프로필 카드 같은 거 나오는가 보네. 오, QR코드 나오네. 궤도 엘리베이터, 길드 레이드, 허수아비 전투 기록. 야, 이게 어쩌면 면접 카드네.
면접 카드 나오네. 길드 정보에서 길드 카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 QR코드 촬영 시 길드에 속하지 않은 길드 가입 신청 화면으로 이동되며 길드가 있을 경우 길드 검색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요거 그 나올라나? 뭐 인백으로 마무리한 거랑 그런 거 다 남겠네 그러면은 적어도. 자, 또 영웅 개선하네요. 마리나 해군 검술의 첫 타격에 도발 효과가 추가됩니다. 어? 평타에 도발이 붙어버리네? 에리나가 방패 투척이 도발 수치가 있거든요. 그것처럼 추가하는가 봐. 그렇지. 콜로도 이제 막 끌리겠지. 그 다음에 모든 속성의 경계에 미궁이 상시 오픈됩니다. 와, 근데 하나밖에 없어? <laughs> 지금 이 양반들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이것만 문제가 아닐 텐데. 자, 그 외 오류 수정 및 개선, 길드 엠블렘이 10종 추가됩니다. 미래공주, 아라벨, 나리, 가람, 비앙카, 라피스, 티니아, 마리나, 루피나, 란. 로비 화면에서 캐릭터 터치 시 일부 캐릭터 리액션이 보다 자연스럽게 나타나도록 개선. 상점의 전투훈장 추가 획득 도움말에서 아레나가 아닌 멀티플레이 화면으로 이동하도록 개선. 소환 연출이 개선. 택배 상자 오픈 시 일정 확률로 추가 연출 효과가 적용됩니다. 장비 소환에서 레전드 전용 무기 상자 외에 에픽 무기 전용 상자의 디자인이 소폭 차별화됩니다. 결국 따로 되네요. 그러니까는 레전드 장비하고 그 다음에 에픽 장비하고 바꿔주네. 아, 그러니까 다르게 해주네. 일단 이건 뭐 버그고. 신규 패키지 잼, 그 다음에 기간 한정 소환 패키지. 이거는 싸겠네요. 이건 싸고. 그 다음에 옵션 변경 스톤 30개 주네. 기간 한정 스태미나 패키지, 특별 소환 패키지, 그 다음에 로드맵 이벤트 가을 소풍 나오고, 기존 영웅 9명의 픽업 소환이 진행되네요. 9명. 와, 유즈, 아이고, 이 양반들 이성되는 거 포기했나? 어?
이벤트 보상으로 기사와 함께하는 공주의 카드 방어력 7%. 그리고 이것도 전주에 나올 뻔했는데 이제 나오네요. 이제 나왔네. 뭐 되게 막 바쁜갑다 진짜. 되게 쫓기는갑다. 안 그래요? 엄청 쫓기는갑다. 엔젤 캐논. 겁나 어덕이는갑다. 그러게요. 근데 이게 패치 당일날요 할 거 없어요. 일단은 뭐 신캐를 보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하려고 해도 이제 금요일 자정 들어가야 되니까는 그때 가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프로필 카드 좀 보고, 그 다음에 패키지 있고 로드맵 보고 뭐 딱 그거밖에 없겠네. 볼까? 프리셋도 아직 그건 없네. 보자. 로드맵 가을 소풍. 아, 여기 카드 있네요. 뒤에 더 가면 또 뭐 있겠지. 아, 이쁘다. 이쁘다, 이뻐. 요런 것도 이제 좀 배경화면으로 좀 뿌리지. 아, 진짜 너무 이쁜데. 배경화면만 좀 뿌리지. 보자. 에리나 있고, 오그마 있고, 공주 있고, 엠규 있고, 엘레노아 있고, 미아 있고, 루시 있고, 가람 있고, 루 있고. 오, 라인업 좋은데? 라인업 좋은데? 일단 부기 같은 경우는 루를 뽑던가, 루를 한번 승부를 한번 볼까?
괜찮네. 근데 이번에는 좀 예외네요. 지금 뭐 이제 명절도 아니고 그런 와중에서 신캐가 안 나왔다는 거는 겁나 쫓기는 느낌이 크다. 그런 게 느껴진다. 글만으로. <laughs> 뭘 하고 있긴 한가 봐요. 그리고 연습도 되네요. 연습도 되네. 연습도 가능하고. 외전 나올 때 신캐요. 뭐 다음 패치 때는 나오긴 하겠죠. 그러니까는 외전이 어찌 보면은 이제 스토리팔이라 가지고 신캐가 안 나올 수가 없을 거예요. 이거가 제일 기대되네. 이거요. 요게 제일 기대돼. 나중 얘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얘들 다 캐릭으로 있잖아요. <laughs> 나오는 거 아니야? 씨. 크롬 해가지고. 뭐 킹리적 가심. 그것도 있겠다. 만약에 이게 길드 카드가 프로필 카드가 이게 남잖아요. 자기 이게 이력이 남는 거면은 다들 이제 찍어 보려고 좀 경쟁이 붙긴 하겠다. 콜로세움이든 아레나든요. 좀 더 자기 프로필 업글하려고. 그렇죠. 자소서 한 줄 더 쓰려고 <laughs> 더 열심히 하겠지. 허수아비 전투 기록도 있고 길레도 있고 궤도도 있고 대표 파티도 있고 그러네. 아, 이것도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길드 이제 구인할 때 요거 딱 올려버리면은 딱 각이 나오잖아요.
<coughs> 베스트 길드 레이드 순위, 이전 시즌 길드 레이드 순위 나오니까는 QR코드 찍으면은 바로 그게 뜰걸요? 웹페이지 형식으로. 그러니까 게임 내에서 보는 게 아니라 게임 내에서 보니까 딱 그냥 찍으면은 그 폰에서 바로 볼 수 있게 뜰 거야. 그러니까 신박하네. 이제 막 그런 것도 있어요. 응, 프로필 까. <laughs> 막 싸우잖아. 응, 프로필 까. 프로필 까고 얘기해. 응, 프로필 안 까면 몰라. 이러겠지 뭐. 그님티가 아주 이제 편해지겠죠. 아, 이건 좀 실망이다. 노래 지금 몇 달 동안이 안 나왔다는 거는 그냥 뭐 포기하라는 소린 건지 모르겠다. 한정 프로필 사진 같은 거. 아, 무슨 무슨 시즌 인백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도 나올 수도 있죠. 그렇긴 하지. 그럴 수도 있지. 아, QR이 일본 도요타 관련 기업에서 만들었는데 무료로 사용 가능한 거라 많이 쓴다고. 저 QR도 아무래도 일본 서버 쪽에 있다고 하니까는. 아, 일본이 라인을 많이 써가지고. 아하. 됐다. 하여튼 금요일날, 아니 그러니까 점령전 때 한번 더 다시 봐야겠네.